오늘은 스마트 TV 시장에서 역대급 대박 할인을 하고 있는 TCL 4K UHD 스마트 98인치 TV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4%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24만원인데 즉시 할인 97,200원, 쿠폰 할인 60만 2,800원에 와우 할인 94,290원, 게다가 와우 카드 할인 17만 8,000원까지 더해서 최종가 단돈 226만 7,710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4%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스마트 TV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질입니다. OLED, QLED, LED, 나노셀 4가지가 대표적인데요. OLED는 깊고 선명한 블랙으로 뛰어난 명암비를 보여주고 QLED는 어느 밝기 환경에서도 풍부한 색감을 유지합니다. LED는 가정용으로 무난하며 나노셀은 미세 입자를 적용해 색 재현을 높였습니다. 최고 수준 화질을 원한다면 OLED가 좋고 큰 화면을 중시한다면 LED TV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두 번째 해상도입니다. 화소가 많을수록 더 세밀한 이미지를 표현하는데요. 보통 HD, 4K UHD, 8K UHD를 많이 언급합니다. 4K는 FHD보다 4배, 8K는 16배나 많은 화소를 갖고 있지만 아직 방송 환경이 4K도 온전히 지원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만족도 높은 영상미를 원하신다면 4K UHD 이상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TV 크기입니다. 크기는 시청거리와 비례해 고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화면 높이의 2.5배 정도 떨어져 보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25평 거실은 보통 3.5m 이상의 공간이 확보되므로 98인치급 대형 TV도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화질, 해상도, 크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구매한다면 훨씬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TCL 4K UHD 스마트 98인치 TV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98인치 대화면은 거실 전체를 압도할 만큼 시원한 몰입감을 제공해 영화 감상은 물론 게임을 즐길 때도 현장감이 뛰어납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밝은 환경에서도 선명도를 유지하고 4K UHD 해상도를 통해 실제에 가까운 색감과 선명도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돌비 비전 기술까지 더해져 한층 극적인 명암 표현과 색상 범위를 구현하는데요. 마치 극장에서 보는 듯한 웅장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44Hz의 높은 주사율로 스포츠 경기나 액션 영화 같은 빠른 화면 전환에서도 흔들림 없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움직임을 구현하는 만큼 게이밍 목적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요. 대형 화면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매 장면마다 생동감이 배가 됩니다. 사운드 역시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되어 별도의 스피커를 추가하지 않아도 입체감과 공간감이 느껴지며 특히 액션 영화나 음악 프로그램 시청 시 풍부한 사운드가 더욱 돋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얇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98인치라는 대형 사이즈이지만 테두리가 얇아 시각적인 몰입감을 해치지 않으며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여러 HDMI와 USB 포트를 지원해 외부 기기나 게임 콘솔 등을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고 스마트 TV 기능을 활용하면 스트리밍 서비스나 다양한 앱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98인치의 압도적인 크기는 어떤 스펙보다도 강렬한 인상을 전달하는데요. 화면 크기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분이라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TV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TCL 98인치 스마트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TCL 98인치 스마트 TV를 24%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